여러분, 기다리고 기다리던 또 레크리에이션 꿀팁 배우는 다섯 번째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핸드게임, 박수게임의 원리와 핸드게임에 지금 쫙쫙쫙쫙 연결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예, 약간 쉬울 수 있는 부분도 있지만 어렵습니다. 그러나 제가 지금 만들어내는 게임들은요, 쉽게 접하지 않는 거기 때문에 저 또한 처음에 한 번 하고 두 번 할 때마다 자꾸 좋아지는 것을 영상을 통해서 알 수 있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처럼 천천히 한 번 한 번씩 연습하다 보면 어느 순간 익숙할 날이 오겠지요. <laughs> 그날을 위해서 한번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요, 머리와 어깨와 손을 사용하는 핸드 게임을 하게 되는데요. 이것은 박수 게임도 되고 핸드 게임도 됩니다. 그러면 박수 게임은 박수로 끝나는 게임이 제가 뭐라 그랬습니까? 박수 게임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그 박수 게임을 먼저 설명한 다음에 이것을 핸드 게임으로 바꾸는 방법을 또 연결해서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박수 게임은요, 머리, 어깨 뻗고 짝입니다. 간단하죠? 두 번 반복할 겁니다. 머리, 어깨 뻗고 짝, 머리, 어깨 뻗고 짝. 세 번째 동작은요, 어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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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깨 뻗고 뻗고 짝. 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습니까? 천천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지루하게 하겠습니다. 머리, 어깨 뻗고 짝, 머리, 어깨 뻗고 짝, 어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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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깨 뻗고 뻗고 짝, 짝. 이걸 좀 더 빨리 해볼까요? 그러면 재밌을 것 같아요. 머리, 어깨 뻗고 짝, 머리, 어깨 뻗고 짝, 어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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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깨 뻗고 뻗고 짝, 짝. 어우, 더 좋습니다. 좀 더, 더 빨리 해볼까요? 머리, 어깨 뻗고 짝, 머리, 어깨 뻗고 짝, 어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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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깨 뻗고 뻗고 짝, 짝. 이렇게 하면 재미가 없죠. 그래서 천천히 다시 하겠습니다. 머리, 어깨 뻗고 짝, 머리, 어깨 뻗고 짝, 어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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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깨 뻗고 뻗고 짝, 짝. 이건 무슨 게임이요? 박수로 끝나면 박수 게임입니다. 그렇다 그러면 이것을 박수 게임에서 핸드 게임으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게임은 박수로 끝나지만 핸드 게임은 박수로 끝나지 않으면 핸드 게임이라고 우리는 그렇게 알고 있자 제가 설명해 드렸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잘 아는 단어, 용어를 한번 사용할 건데요. 우리는 하면 된다, 할 수 있다, 이런 걸 살짝 응용하면 되게 재밌는 게임이 됩니다. 하면 된다, 할 수 있다. 아까 머리 어깨 뻗고 짝, 머리 어깨 뻗고 짝을 우리는 어떻게 하면 된다, 할 수 있다. 두 번째 단계가 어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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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잖아요.
한다 한다 된다 된다 하면 된다, 이렇게 응용하시면 됩니다. 한다 한다 된다 된다 하면 된다. 아까 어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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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뻗고 뻗고 짝짝을 한다 한다 된다 된다 하면 된다. 그러면 처음부터 끝까지 핸드게임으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하면 된다, 할 수 있다, 한다, 아니 한다 한다 된다 된다 하면 된다. 다시 하겠습니다. 이 부분이 살짝 실수를 했네요. 여러분들 귀엽게 귀엽게 봐주세요. 자, 다시 하겠습니다. 자, 머리 어깨 뻗고 짝을 하면 된다, 할 수 있다, 한다 한다 된다 된다 하면 된다. 잘하셨습니다. 한번 같이 해볼까요? 어떻게 준비되셨습니까? 천천히 하면 된다, 할 수 있다, 한다 한다 된다 된다 하면 된다. 그러면 다시 핸드게임으로 전향을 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면 된다, 할 수 있다, 한다 한다 된다 된다 하면 된다, 화이팅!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저는 박수게임과 핸드게임을 연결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려울 것 같아요. 하나 외우기도 힘든데 두 개를 같이 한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실력자가 될 수 있습니다. 천천히 안 되는 것도 한 걸음씩, 못하는 것도 천천히 하다 보면 여러분 잘 되는 날이 옵니다. 그러면 박수게임과 핸드게임을 동시에 같이 하겠습니다. 머리 어깨 뻗고 짝, 머리 어깨 뻗고 짝, 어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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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뻗고 뻗고 짝 짝. 하면 된다, 할 수 있다, 한다 한다 된다 된다 하면 된다. 끝! 잘하셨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하나의 레크리에이션 게임, 하나는 박수게임, 하나는 핸드게임을 배우셨습니다. 박수게임과 핸드게임에 동시에 연결해서 하는 게임을 여러분 배우셨으니까 반복하고 반복해서 나의 것이 될 때까지 연습을 하시다면 여러분은 최고가 될 수 있습니다. 그날을 위해서 아차, 잊은 거 있으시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히 계십시오. 우와!